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온라인 쇼핑몰에서 남녀공용 서핑 수영 조끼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조끼는 고부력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물에서의 안정감이 장난 아니야. 나일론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반사형 디자인 덕분에 야외에서도 잘 보이더라고. 다중 포켓이 있어서 낚시할 때 소지품을 수납하기도 좋고 분리형이라 편리함까지 챙겼어. 여름에 물놀이할 때 필수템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다이소에 다기능 낚시 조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조끼는 폴리에스터 소재로 되어 있어서 빠른 건조가 가능하더라고. 야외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완전 필수템이지. 낚시 도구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해서 실용성 만점. 물에 빠져도 걱정 없는 부력 재료까지 들어있으니 안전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어. 소풍이나 캠핑에도 딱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야외 낚시용 다기능 구명 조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조끼는 안전을 위해 필수품이야. 여러 개의 포켓이 있어서 소지품 정리에 딱 좋고 나일론 소재로 튼튼하더라고. 부력 재료 덕분에 물에 빠져도 걱정 없고 편안한 착용감까지. 낚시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추천해줘야겠다. 안전하게 즐길 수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